도해도 보시면요, 지금 ear, ear line 나누시고 첫째 단을요, 귀, 우리 back point에서 잡을 거예요. 두상의 반에서 잡을 거고 이 아래로는 다 구십 도로 nape 부분을 슬림하게 만들 겁니다. 그리고 그 위에서는요, 각도를 최대한 다운을 해서 먼저 연결을 할 거예요. 밑에 라인 같은 경우에는 nape가 높게 구십 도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간에서 각도가 들리면 얘네가 머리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최대한 내려서 커트를 할 건데 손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각도는 있습니다. 십오 도 각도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십오 도, 십오 도 이렇게 올려서 마지막 단까지 그렇게 커트를 할 거고요. 다 자르고 나면은 우리 제일 위에 overzone에서 구십 도로 들어서 코너 제거만 해줄 거예요. 그리고 마찬가지 사이드에서도 백에서 끝난 기장에 맞춰서 기장 설정을 하고 무게감만 줄여주는 구십 도로 커트를 할 겁니다. underline이 잘리면 안 돼요. 사이드도 마찬가지로 십오 도, 십오 도씩 올려서 커트하고 마지막에 코너 제거하고 앞머리 라인 만들 거예요. 그래서 뒤에서 한번 보면요, 구십 도로 커트를 하는데 가운데만 one base고요. 다 off로 당겨서 자를 거 아니고 각자 자기 자리에서 하나씩만 당겨서 side base 이용할 겁니다. 마찬가지 위에서는 이제 좀 무게감을 쌓기 위해서 horizontal로 각도는 아까 말한 십오 도, 십오 도, 십오 도씩 올려서 당겨서 커트합니다. 위에서는 이제 pivot section 이용하셔도 되고 마찬가지 horizontal로 먼저 커트를 하고 그 다음에 구십 도로 코너 제거할 때 pivot section 이용해서 커트할게요.